안녕하세요. 법무법인 곽준호 변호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해외에서 보이스피싱 상담책으로 일을 하신 분의 사건입니다. 해외에서부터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주셔서 저희가 귀국 단계, 이후 자수서 제출, 그리고 수사, 이어 재판에까지 전부 다 챙겨드린 사건입니다. 의뢰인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18년경 해외로 출국해서 약 2년여 동안 두 군데의 보이스피싱 조직에서 상담원으로 활동하신 분입니다. 물론 그 과정에 있어서 수사기관은 우리 의뢰인의 가담 정도나 역할에 대해서 조금 더 높게 보았지만 저희가 처음에 귀국 단계에서부터 자수서를 제출하는 등 수사에 면밀히 임하여 역할을 단순한 상담원으로 정리를 하였습니다. 이후 피해자들과의 합의까지도 진행을 하였는데요. 이렇게 귀국에서 들어오는 사건을 저희가 보이스피싱 사건, 도박 사이트 사건, 먹튀 재테크 사건 등 다양한 사건들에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법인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내가 자수하고 싶다고 해서 자수가 되는 것은 아니며 어느 정도의 범위 내에서 어떻게 자수를 하는지, 어떤 방법으로 자수를 하고 수사기관을 어떻게 지원하는지에 대해서 그러한 노하우가 들어감으로 인해서 향후 진행 방향이 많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저희가 지금 소개해드린 이 사안의 경우에 있어서도 가담 정도나 가담 기간, 그리고 피해 금액도 수억에 이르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실형이 2년 2개월로 1심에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의뢰인도 당연히 이 결과에 대해서 아주 만족을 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처음에는 누구나 해외에서 보이스피싱을 수년간 진행을 하고 상담원으로 일했고 피해 금액이 또 수억에 이르면은 내가 최소 3년 이상은 살아야 되겠구나, 또는 4, 5년도 될 수 있겠구나, 또는 내가 일반 상담원이지만 수사기관은 내가 상담원이 아니라 팀장급 이상의 일을 했구나, 이렇게 오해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오해가 있으면 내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다른 공범들의 진술에 따라서 팀장으로 몰릴 수도 있는 것이고요. 이 의뢰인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수사 과정에 있어서부터 재판에까지 그런 오해들을 잘 풀어서 재판에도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 의뢰인은 귀국하여 1심 재판이 끝날 때까지 구속도 되지 않았는데요. 구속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을 끝내게 되면은 구속된 상태보다 재판부가 통상 조금 더 형량을 높게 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속을 해서 재판을 받으면 조금 고생을 했다 해서 형량을 비교적 낮게 판정해 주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의뢰인의 사안에 대해서는 귀국 절차에서부터 저희가 잘 관여를 해서 수사기관에 잘 해명한 끝에 역할을 정리를 하고 가담 기간에 따른 피해에 최대한 효율적인 합의를 진행을 하였고요. 의뢰인이 적극적으로 먼저 자수를 하였다는 의사를 밝혀서 수사와 재판에 이르게 됐다는 점을 설명한 끝에 좋은 결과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하나를 떼어보면은 그것이 어떤 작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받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첫 단계에서부터, 즉 귀국하기로 마음먹었을 그때부터 저희 연락을 하시게 되면은 각 단계별로 귀국할 때 비행기표를 끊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영사와의 연락, 그리고 현지 수사기관의 연락, 자서 제출, 그 다음에 수사에 대한 대응, 그리고 피해자의 합의, 영장을 쳤을 때 영장에 대한 대응, 재판할 때 설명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별로 해야 될 것을 저희가 다 챙겨드립니다. 이런 부분에서 저희 법무법인의 노하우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안의 개인도 처음에는 상당히 불안한 마음에서 저희 사무실에 연락을 주셨지만 지금은 결과에 대해서 아주 만족을 하십니다. 물론 합의금을 많이 쓰게 되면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누구나 합의금이 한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합의에 있어서도 한정된 합의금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어떻게 잘 분배를 해서 각 단계별로 또는 각 피해자별로 쓰는지가 중요하며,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법인의 노하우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례에 있는 의뢰인의 결과가 꼭 남의 일이 아닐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 의뢰인께서 저희 사무실에 아주 불안하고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 주셨을 때가 생각납니다. 상담 전화부터 받아서 챙겨드렸는데요. 해외에서 귀국을 고민하시는 분들, 보이스피싱, 토토, 먹튀 재테크 등 다양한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분들께서는 너무 불안에 떨기보다는 먼저 전화를 주셔서 상담을 해보십시오. 그럼 저희가 각 사건별로 정말 다양한 노하우들과 성공 사례들이 있으므로 각자 처한 위치에서 어느 정도 형량이 나오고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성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